아, 좋다. 아, 근데 여기 우리 계속 1년인가 2년인가 3년 동안 계속 여기 침대에서 살았잖아. 아, 침대에서 자니 배고프고 심심해. 그렇지 않아? 에이, 그래도 우리 물은 먹었잖아. 삐! 아니, 그래도 말이야. <clears throat> 우리 이사 가는 게 어때? 뭐? 이사? 나 안 할 거야. 취소. 아, 나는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래, 토깡아. 우리도 한번 이사를 해보는 거야. 어때? 아, 이사를 하면 단점이 있는데. 에, 그래. 오, 토깡이가 찬성을 한다니 나도 좋아. 네, 맞아요. 아, 이사 다 했다. 와, 여기가 이사 온 곳이구나. 와, 진짜 좋다. 한번 둘러봐야겠어. 띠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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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근데 왜 이렇게 넓은 건지 모르겠네. 아, 그러니까 나는 이 이사 취소한다고 했잖아. 아니, 그래도 이사하는 건 좋았지 않니? 뭐? 하나도 안 좋아. 아, 근데 여기에는 이사를 하면 나쁜 악당들이 온다고 했는데. 그래? 코끼, 어디야? 119 불러. 그래. 뭐야, 하양이 은영이가 쓰러져 있어. 하양아, 은영아. 하양이랑 은영이가 쓰러져 있어. 이게 무슨 일이야? 하양아, 은영아, 얼른 일어나봐. 잉, 잉. 어떡해, 쓰러졌어. 하양아, 은영아, 어떡해. 띠디띠띠 띠디띠디띠.
뭐야? 뭐야? 아, 뭐야? 토깽아, 왜 괜찮아? 도대체 무슨 말을 하는 거야? 모르겠어요. 뭐지? 뭐라고? 토깽아, 다시 말해봐. 그래, 내가 이사를 잘못한 것 같은데. 그러니까, 하지 말라니까. 안녕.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건지 모르겠다. 나는 토깽. 어떡해, 빨리 도망가자. 너희는 절대 도망갈 수 없어. 빨리 도망가자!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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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 과연 토끼 삼남, 아니, 과연 분홍 토끼 남, 과연 토깡이랑 토끼 삼남매는 토깽이가 이상한 이유를 발견할 수 있을까요? 다음 화에서 만나요. 그럼 안녕. 재밌었다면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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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눌러주세요.